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왼쪽 아래에 있는 요 View 옵션하고 또 여기에 Movie Properties라고 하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공부를 했죠. 자, Movie Property를 열어서 아, 이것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하는 것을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무엇을 할 거냐면요. 아, 우리가 스위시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나서 그냥 어, 이 상태로서 우리가 그냥 작업을 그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강좌는 그 스위시를 처음 그 접하시는 분들이 공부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아주 기초적인 그 내용을 가지고 강좌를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그 스위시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나서 우리가 그 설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그냥 있는 상태로 사용하면 되는데 이것보다는 어, 우리가 그 스위시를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설정하는 부분을 설정까지 해, 해가면서 공부를 한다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훨씬 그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먼저 맨 위에 보면은 메뉴가 있는데 Edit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Edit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맨 아래에 보니까 Preferences라고 하는 이 부분이 나오죠. 자, 이 부분을 한번 클릭, 클릭을 해보죠. 자, 그랬더니 여기 왼쪽에 보니까 Appearance라고 하는 이 탭이 선택이 되어 있고 그 아래에 뭐 Editing, Template, 그다음 Component, Export, Effect, Player 등등 해가지고 Backups까지 해서 많은 그 메뉴들이 또 나타납니다. 그런데 오늘 공부할 것은 지금 바로 말한 이 Appearance라는 요 부분만 어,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ppearance 탭을 열으니까 여기에 Appearance라고 이렇게 나타나 있고 여기에 여러 가지 색깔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Layout and Timeline, Background, 뭐 Standard, Keyframe, Component and Auto Shape 해가지고 아, 여러 가지 이 색이 있는데 지금 현재로 우리가 스위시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지금 현재 어, 가지고 있는 색입니다. 자, 여기에 Layout and Timeline Background라는 건 여기에 지금 보면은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의 색깔하고 그 다음에 timeline을 이렇게 보면은 timeline에 여기 색이 나오죠. timeline의 색이 보니까 여기에 이런 형태로 해서 진한 어, 색, 그러니까 회색인데 회색 중에서 굉장히 진한 색이죠. 검정색에 가까운 아, 이런 색으로 됩니다. 자, 이런 것은 이제 우리가 색을 변경을 해서 내가 아, 다른 사람들하고 개성이 있게 하기 위해서 좀 색을 바꾸고 싶다 할 때, 아, 여기에서 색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Layout and Timeline Background 이 부분을 내가 클릭을 합니다. 그 색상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아, 나는 다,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다르게 색을 다른 색으로 변경하고 싶다. 그럴 때, 자, 이것을 노란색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노란색으로 선택을 했더니 여기에 진한 회색이 색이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자, 하나를 더 해볼게요. 여기 Keyframes라고 있는데 Keyframes를 제가 이렇게 클릭을 해서, 자, 이번에는 색을 녹색, 진한 녹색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키프레임 색도 바뀌었고 Layout and Timeline Background 이 두 가지를 바꿨어요. 자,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확인을 했더니 타임라인의 색과 그 다음에 여기 그 레이아웃의 색이 진한 회색이었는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아, 이렇게 색을 바꿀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다르게 특이하게 이런 색상을 쓰고 싶다 하면은, 아, 이렇게 그 변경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키프레임은, 자, 여기 위에 있는 프리뷰 프레임이라고 했는데, 자, 이것을 클릭을 했더니, 아, 요 색이 그 녹색으로, 진한 녹색 계통으로 바뀌었어요. 만약에 이 키프레임이 어, 원래대로 하면 어떤 색이냐면은요. 자, 이제 이 여기에서 우리가 색을 지금 했는데 이 색을 해놓고 나니까 너무 이상하고 도저히 마음에 안 든다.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고 싶다 이거예요. 자, 키프레임 색을 선택을 해서 보니까 여기서 빨간색이었는지 무슨 색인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했을 때, 자, 일단은 빨간색으로 놓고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죠. 자, 키프레임 색이 이렇게 바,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아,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자, Edit Preferences로 가가지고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색을 내가 막 이것저것 해서 변경을 했어요. 뭐 Selected Frame에서 이런 것도 어, 주황색 계통으로 바꿨고, 배경색도 백그라운드에서 자, 이번에는 하늘색 쪽으로, 연한 하늘색 쪽으로 이렇게 변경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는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은 Edit에서 Preferences라는 데를 클릭해 가지고 원래의 색상대로 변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 아래에 Reset to Default Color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색으로 변경하겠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여기에 있는 색상들이, 우리가 변경했던 색상들이 원래 스위시를 설치했을 때의 색과 어, 똑같이 변경이 됩니다. 자, Reset to Default Colors를 제가 클릭을 해 볼게요. 자, 클릭을 했더니 원래 색으로 다 바뀌었죠. 이렇게 색이 원래대로 바뀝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로 그 색상을 변경해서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 보니까 Selection, Quality, Zoom, 그 다음에 Thumbnails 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여기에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있고 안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어, 이것을 일일이 설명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시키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체크되어 있는 위에만 네 개만 체크가 되어 있죠. 이 상태로 그냥 두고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맨 아래 보니까 여기에 Start Menu 해가지고 Show Start Menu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아, 이 부분은 우리가 체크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이 부분을 체크를 하면은 어떤 현상이 나는지, 그러지 않으면 체크를 안 하면은 어, 어떤 현상이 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한번 잠깐 볼게요. 자, 현재 이제 여기 색을 원래 색으로 바꿨죠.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은 이렇게 원래 색으로 다 바뀝니다. 바뀌는데, 자, 여기에 Preferences에서 여기에 Show Start Menu라고 하는 이 부분을 체크를 하는 것하고 안 하는 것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체크가 안 돼 있는데, 자, 이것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체크를 한 다음에 확인을 클릭을 하게 되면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요. 자, 이 스위시를 닫고요. 새로운 것을 새로 엽니다. 스위시를 다시 열어요. 자, 그랬더니 좀 전에 봤던 거하고 다르게 이 아래에 아, Start Menu 부분이 나옵니다. 아마 이거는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한 번쯤 본 기억이 있을 겁니다. 아, 이것은 뭐냐면은 스위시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나서 바로 실행을 하면은 어, 얘 위에 또 하나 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것이 나옵니다. 아마 제가 두 번째 강좌에서 이 내용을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매번 나타나게 하는 경우가 있고 나타나지 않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매번 이것을 나타나게 하려면은 View에서 지금 현재는 이제 어, movie가 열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 Edit 메뉴가 나타나지 않았죠. 자, 여기에서 어, 이 아래에 Don't show this again을 하든가 그러지 않으면 Blank Movie를 클릭을 하면 여기 Edit 메뉴가 나오죠. Preferences를 클릭을 해서 여기에 지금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메뉴가 계속 뜨는 거예요. 자, 이것을 체크를 해제를 하고 확인을 누르면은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닫고 다시 스위시 맥스를 MAX three를 실행을 해보죠. 자, 실행을 했더니 좀 전에 봤던 것이 나타나질 않았죠. 다시 Edit 메뉴에서 Preferences를 가지고 이 부분을 체크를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그 다음에 스위시를 닫고 또 다시 스위시를 실행을 했을 때, 자, 여기에 이 메뉴가 나타나죠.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메뉴를 계속 여러분들이 어, 이 메뉴를 처음 스위시를 실행할 때 나타나게 하려면은 여기에 Don't show this again 이라고는 이 앞부분을 체크를 하면 안 되겠죠. 체크하지 않고 새로운 아무것도 없는 빈 것을 열겠다 그럴 때는 이 부분을 항상 그 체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을 하면 되겠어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나타나는 게 싫다 그런 분들은 이 부분에 체크를 해제하거나 또는 아 이거는 이제 이 부분에 체크를 해제를 하는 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고요. 저는 그냥 이걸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그 다른 데서 해제를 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자, 확인을 누르고 자, 닫은 다음에 다시 스위시를 실행을 해서 자, 이렇게 나타났을 때 맨 아래에 보면 Don't show this again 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체크를 하고 Blank Movie를 클릭해서 선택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스위시를 열었을 때, 자, 이걸 닫고 다시 스위시를 실행을 했을 때, 자, 새로운 movie를 여는 그런 창이 나타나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부분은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는데 Edit 메뉴에서 Preferences라 가지고 Appearance 탭에서 이 Show Startup 메뉴를 체크를 하면 아까 그 부분이 나타나고 이 부분을 체크를 해제를 하면 나타나지 않는다 하는 어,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설명드렸습니다. 어, 오늘은 간단하게 이 appearance만 했는데 다음 시간부터 어, 여기에서 이거 전체를 다 하기는 좀 그렇고요. 어, 꼭 필요한 부분만 어, 몇 가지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좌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